성인이 되고 느낀 것 5가지. 어릴 적엔 어른이 된다는 것이 마냥 자유롭고 멋진 일처럼 보였습니다. 하고 싶은 것을 마음껏 하고 간섭도 받지 않고 돈도 벌고 싶은 만큼 벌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막상 성인이 되어보니 상상했던 것과는 다른 현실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나이를 먹는다는 건 단순히 숫자가 하나 늘어나는 것이 아니라 감당해야 할 책임과 고민도 함께 커진다는 뜻이었습니다. 성인이 되고 나서야 비로소 깨닫게 된 것들, 그 중에서도 깊이 느껴졌던 5가지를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첫째, 진짜 자유에는 책임이 따른다는 것입니다. 어린 시절에는 부모님의 허락을 받아야만 할 수 있었던 일들이 이제는 내 선택에 따라 이루어집니다. 처음엔 이 자유가 마냥 달콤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 선택에 따르는 책임이 얼마나 무거운지를 실감하게 되었습니다. 어떤 결정을 내리든 그 결과는 오롯이 나의 몫입니다. 잘못된 선택으로 인해 후회하게 되더라도 누군가 탓할 수 없다는 사실이 때때로 버겁게 다가왔습니다. 둘째, 인간관계는 자연스럽게 정리된다는 것입니다. 학창 시절만 해도 친구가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사회에 나와 여러 관계를 겪다 보니 억지로 이어가는 관계는 오히려 에너지를 소모시킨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진심으로 나를 아끼고 내가 편안함을 느끼는 사람들과의 관계만으로도 충분하다는 걸 성인이 되고 나서야 알게 되었습니다. 오히려 적당한 거리감이 관계를 더 건강하게 만들기도 하죠. 셋째, 돈이 전부는 아니지만 많은 것을 좌우한다는 현실입니다. 예전엔 돈보다는 마음이 중요하다고 생각했지만 성인이 되어 살아가다 보면 돈이 얼마나 큰 영향력을 갖고 있는지 느끼게 됩니다. 기본적인 생활을 유지하는 것부터 하고 싶은 일을 시도해보는 데까지 돈은 필수적인 자원입니다. 물론 돈이 행복을 보장하진 않지만 일정 수준 이상의 안정은 분명히 필요하다는 것을 매일 실감하게 됩니다. 넷째, 부모님의 삶이 보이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어릴 때는 부모님이 무조건 강하고 완벽한 존재처럼 느껴졌지만 나이가 들수록 부모님도 우리처럼 부족하고 힘든 순간을 겪는 평범한 사람이었다는 걸 알게 됩니다. 예전에는 이해하지 못했던 말들과 행동들이 이제는 이해가 되고 때로는 가슴이 먹먹해지기도 합니다. 성인이 되고 나서 가장 크게 달라진 것 중 하나는 부모님을 조금 더 사람으로 보게 되었다는 점입니다. 다섯째, 시간은 생각보다 빠르게 흐른다는 사실입니다. 하루하루는 길게 느껴지지만 어느 순간 한 해가 훌쩍 지나 있고 어제 갔던 20대가 어느새 30대를 맞이하고 있었습니다. 나중에 하자, 언젠가 하겠다는 말로 미루어둔 일들이 어느덧 기회가 되지 못하고 사라져버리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하루하루를 조금 더 소중하게 보내려고 노력하게 됩니다. 하고 싶은 일이 있다면 망설이기보다는 도전하고 사랑하는 사람들에게는 자주 표현하려고 합니다. 성인이 된다는 것은 단순히 나이만 먹는 일이 아닙니다.
자신만의 삶을 책임지는 사람으로 성장하는 과정입니다. 그 과정에서 느낀 여러 감정과 깨달음들이 나를 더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때로는 버겁고 힘들지만 그 속에서 조금씩 진짜 나의 모습을 찾아가는 중입니다. 앞으로도 계속 배우고 실수하고 또 성장해 나가겠죠. 그리고 이 모든 경험들이 모여 결국 나의 인생이 되어갈 것입니다.